기절 언제 풀려? 3초.
아, 편안.
오, 안 보이는 거 쏜다. 나 미니맵 보고 쏘고 있어.
<laughs> 여기 쏴주고 있니?
어.
잘했어, 잘했어. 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 내가 핑 찍어줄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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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, 두 번. 오, 씨발, 궤도 피해. 900.
아니, 이건 사기잖아. <laughs>
정확히 여기 있어, 정확히 여기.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 일단 쏴봐. <laughs> 거기랑, 아, 이건 돌 뒤에 있어서 네가 못 쏘겠다, 쟤는. 아, 여기 시체 딱 뒤에 있네, 지금. 옆구리가 시체가 가려주고 있어. 아, 씨발. 176 뚫었네. 176 골탄 관통해가지고 800딜 넣었다, 방금.
시체 걸친 것 같은데.
시체랑 시체 옆으로 많이 지나가는데, 지금. 와, 방금 맞을 뻔했는데.
오, 잡았어.
오.
잡았어.
<laughs> 야, 내 스팟딜이야. 내 스팟딜이야. 7딜 들어왔어. 고마워. 그 개피였거든.
이거 시체인데.
7딜 먹었어, 7딜. 야, 걔는 돌 뒤에 있어서 못 쏴, AMX.
오, 맞췄어.
여기, 여기, 여기 나왔다, 지금. 이 시체 쏘면 돼, 여기. 핑에다가. 오, 맞췄어, 맞췄어.
오, 맞췄어, 맞췄어.
뭐가 맞췄어.
오, 도움 피해 800.
뭐가 맞췄어.
도움 피해 900.
뭐가 맞췄어, 뭐가 맞췄어.